짝눈 수술의 목표는 짝눈이 덜 심해 보이고 최대한 비슷해 보이게 만드는 게 짝눈 수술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여러 가지 핵심 노하우가 몇 개 있거든요. 붓기를 최소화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피도 안 나게 해야 되고, 수술 중에 앉아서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심포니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현경배 원장입니다. 짝눈 이제 교정에 대해서 여러 번 뒤에 설명드렸었는데, 실제로 양쪽 눈이 똑같은 사람은 아무도 없고, 왼쪽 눈이 작고 오른쪽이 조금 크고 위아래도 약간 위치도 다르고 이런 게 다 누구나 있거든요. 짝눈 수술의 목표는 짝눈이 덜 심해 보이고 최대한 비슷해 보이게 만드는 게 짝눈 수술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그래서 짝눈 수술은 모든 눈이 짝눈이기 때문에 제가 눈 수술을 할 때 모든 사람 실은 짝눈을 신경 쓰면서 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보다 더 비슷하게, 지금 현재는 짝눈이지만 별로 인식도 못하고 살았고, 그렇지만 수술하고 나서 오히려 더 짝눈이 되면 안 되고 조금 더 짝눈이 덜 보이는 방향으로 수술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눈매 교정도 양쪽 차이가 있어서 검은 동자도 다를 수 있고, 쌍꺼풀 높이, 깊이, 그 다음에 약간 방향이라든가 고려할 게 너무 많아요. 근데 이거를 다 한꺼번에 맞추려면 수술을 할 때 이제 여러 가지 핵심 노하우가 몇 개 있거든요. 이제 그런 거를 설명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수술할 때 가장 기본은 많이 붓게 하면 안 돼요. 보통 눈에다가 국소마취 주사를 하면 많이 붓죠. 붓고 막 피나고 막 이러면은 차이가 벌써 많아져요. 그럼 그 상태에서 맞추기는 쉽지 않죠. 그래서 제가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마취 주사를 하고 나서 충분하게 기다리고 마사지를 해서 현재 마취 안 한 눈처럼 만든 다음에 수술을 시작을 하는 거죠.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수술 중에도 마찬가지예요. 좀 아프거나 피가 갑자기 나거나 이러면 혈종이라 그러죠. 피가 나서 붓고 그런 게 최대한 없게 해야 되고, 수술할 때 혈관들을 다 피하고 피 안 나게 잡아가면서 수술을 진행을 해야 돼요. 그래서 수술이 잘 됐다고 생각하면 수술 후에 끝나고 나서 그렇게 많이 붓지 않아요. 그래야 수술 중에 잘 맞춘 거가 돼요. 수술 끝나자마자 엄청 많이 부어있어 이러면은 수술 중에 잘 못 맞췄을 가능성이 많겠죠. 부어있을 때 맞추는 거는 감으로 그냥 이 정도면 되겠다 이런 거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1mm도 아니고 0.5mm만 맞춰야 되기 때문에 붓기를 최소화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피도 안 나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가장 중요한 거, 얼굴도 약간 삐뚤어졌고 어떤 눈은 돌출되고 뭐 이런 거 다 맞추려면 수술 중에 앉아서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죠. 항상 어려운 눈은 뭐 3번, 4번, 뭐 10번도 앉아서 확인하거든요. 이게 앉았다 하는데 시간이 걸려서 그렇지 항상 양쪽 눈이 맞는지, 그러니까 누워서는 뭐 똑같아 보여도 앉아서는 다르고, 반대로 뭐 디자인할 때도 저는 앉아서 항상 디자인을 하고 디자인한 그대로 수술 중에도 또 확인을 하고, 누워서는 약간 달라 보여도 앉아서 똑같은 거, 이런 거를 저는 기준으로 해서 이제 비대칭을 맞추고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뭐 이렇게 눈을 크게 떴을 때 짝눈 갖고 약간 신경 쓰는 분도 계신데, 가장 편안한 모습으로 볼 때 대칭을 맞추는 거를 기본으로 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까 자를 이용하는 거 말씀드렸는데 저는 절대 재지 않거든요. 근데 뭐 저도 이제 처음에 뭐 십몇 년 전에 처음에 수술할 때는 막 재면서 했어요. 그래 이게 7mm고 여기는 8mm고 막 재면서 했는데, 하다 보면 절대 의미가 없어요. 그게 또 잘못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이제 피부를 뭐 좀 조금 더 당기면 이게 같은 7mm라도 이번에 잴 땐 7mm고 다음에 잴 땐 8mm고 이게 되게 많이 달라지는 부분이고, 또 재는 의사마다도 다르고, 그래서 뭐 실제로 눈매 교정도 이렇게 재면서 1mm를 당긴다, 뭐 4mm를 당긴다, 처음에 아마 할 때는 그렇게 하지만 이제는 그렇게 수술을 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게 더 부정확하기 때문이거든요. 지금은 눈으로 보고 눈에 있는 이렇게 랜드마크를 이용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랜드마크라는 거는 피부, 눈을 감았을 때 보면 피부 결이 달라지는 부분이 있고, 눈썹, 뭐 속눈썹부터 뭐 중간에 이렇게 피부 두께가 달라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이제 랜드마크죠. 눈매 교정할 때도 똑같아요. 뭐 랜드마크를 기준으로 딱 길이를 정해서 해야 결국에는 비슷하다. 이것도 이제 하나의 노하우가 되겠고, 하여튼 비대칭을 맞추는 거는 이제 눈 수술을 하는 모든 우리 성형외과 의사 선생님들이 항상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가장 이렇게 기본이 되는 부분이고, 제가 했던 이런 방법을 계속 아마 저한테 수술 받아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수술하는 시간이 뭐 1시간이면 실은 짝눈 맞추고 하는 시간이 거의 한 30분, 40분 이상이거든요. 뭐 쌍꺼풀만 만들고 뭐 대충 끝낼 거면 20분이면 끝나지만, 이 맞추느라고 앉았다 누웠다 이게 약간 틀린 거 맞추고 이러느라고 나머지 시간, 많은 시간을 소비하게 돼요. 그래서 짝눈이 가장 제가 수술할 때도 신경을 많이 쓰고 시간도 많이 소비되고 짝눈이 최대한 생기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는 노하우를 좀 알려드렸습니다.